어머니들이 어느 순간에는 가르치기 힘든 순간이 와요. 어렵거든요. 그래서 어렵기도 하고 말씀하신 것처럼 또 학원에서 이제 다른 친구들과 어울리기에는 또 레벨이 안 맞을 수도 있고 선생님께서 일단 뭐 그거를 이제 반대하실 수도 있고 여러 가지 상황이 있을 수가 있는데, 이러면은 결국에는 제일 이제 어머니들 꿈의 이제 상황이죠. 이제 애가 자기주도 학습을 할 수 있으면 사실 너무 감사한 거거든요. 근데 너무 어렵지만 어쨌든 더더욱이나 이 느린 학습자의 경우 자기주도 학습이 될 수 있으면 너무 좋을 것 같은데 선생님, 어떻게 하면 좀 스스로 공부하게 만들 수가 있을까요?
자기주도 학습을 하기 위해서는 큰 그림이 필요합니다. 계획적인 접근이 필요해요. 부모님 입장에서 보통 자기주도 학습은 보통의 경우에도 처음부터 되는 건 아니에요. 날 때부터 자기주도 학습을 잘하는 애들이 있는 건 아니거든요. 이게 큰 그림을 가지고 내가 요때쯤 되면은 우리 아이가 스스로 공부하게끔 하겠다라고 하는 그런 그림이 필요해요. 그러면은 대략적으로 어느 시점이 되면은 자기주도 학습이 가능할까요?
저희 아이는 초등학교 6학년 때부터 자기주도 학습이 됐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제가 이렇게 많이 되는 건 아니고 저는 과부하 때문에 선행학습은 못하고 이렇게 뒤따라가는 과정으로 해서 아이 수준에 맞는 걸로 계속 꾸준히 했던 것 같고요. 하루에 1시간 엉덩이 붙여서 하는 거, 이제 그거 목표로 삼아서 6학년까지 하고 나니까 이제 그 중학교 들어가면서부터는 이제 시간 됐어, 이제 해야 되지 않아? 하고 그냥 던지기만 하니까 자기가 들어가서 하고 나오더라고요. 여기까지는 왔는데 중요한 거는 제가 이제 고민하는 부분 지점이에요. 학원 숙제를 30분이면 끝낼 거를 1시간, 1시간 반씩 해요. 보고 있는 저는, 뒤에서 보고 있는 저는 속이 막 뒤집어지는 거예요. 이게 시간 짧게 집중해서 하면은 금방 끝낼 거를 계속 지연 작업을 하는 거예요. 과자 갖다 먹고, 물 갖다 먹고, 뭐 고양이랑 가지고 놀고, 지우개똥 가지고 놀고, 별별 짓을 다 하는 거야. 뒤에서 보고 있으면은. <laughs> 그 소리 안 나가게 하려고 <laughs> 정말 저는 딴짓하고 앉아 있는데, 이럴 때 자기주도 학습이 되는 과정과 된 아이의 이제 시간을 좀 알뜰하게 쓸 수 있는 방법을 알려주는 것. 책으로 읽긴 했지만 부모로서는 실행시키기가 너무 힘들더라고요.
그거는 부모의 마음이죠. 부모님의 마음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laughs> 네.
제가 이 느린 학습자의 공부 책을 쓰기 위해서 엄청 이제 몰입을 해서 썼는데요. 이 책을 쓰는 과정 상상해 보세요. 제가 꾸준하게 매일 일정한 시간 썼을까요?
아니거든요. 청소하고 물 갖다가 먹고 간식 갖다 먹고 한참 한 다음에 이제 출판사에서 전화가 옵니다. 작가님 얼마큼 쓰셨나요? 이러면 아, 네, 써야죠. 미뤘다가 <laughs> 자기주도로 쓰는 거잖아요. 자기주도로 쓰는데도 물 먹어야 되고 방 청소해야 되고 책상 정리해야 되고 또 혼나야 돼. 출판사한테 혼나야 되고 막 이렇습니다. 그러니까 자기주도라고 하는 것이 된 사람들도 이 과정은 필수적일 수밖에 없는 거고 하기 싫은 과정은 뭐 누구나 있는 거다라고 생각해서 그럴 자유도 주지 않는다면 진정한 자기주도 학습이 될 건가? 그거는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아이가 꼼지락거릴 자유가 있어야 하지 않을까요? 나는 그 자유 필요하다고 봅니다. 그리고 자기주도 학습이라는 것은 일시에 어느 날 6학년 됐으니까 오늘부터 자기주도 학습 되는 거다 이렇게 해가 되는 거 아니거든요. 자기주도 하는데도 굉장히 부단한 습관과 노력이 필요한 거예요. 자기주도 학습을 시키는 수 있는 시간은 대략 한 5, 6학년부터 한 중학교 3학년까지 한 3, 4학년에 걸쳐서 꾸준히 이렇게 독려를 해야 됩니다. 시간 되지 않았어. 아, 그래, 지금 간식이 필요한가? 뭐 이러면서 이렇게 꾸준히 하면서 이번 시험은 너 혼자 한 과목만 좀 해보면 어때? 뭐 하다가 조금 지나서 이번에는 내가 안 도와줘도 되나? 뭐 이렇게 하다가 이제 그 다음에는 신경 안 써도 되는 단계가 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갑자기 되는 거 아니고, 그리고 자기주도 학습 되는 아이도 엄청 꼼지락 되고, 그다음에 끝까지 미뤘다가 하기도 하고 이럽니다. 그래서 그럴 자유를 주셔요. 그거는 자기의 몫인 거거든요. 그리고 그렇게 되기에 앞서서 6학년부터 지금 잘하셨기 때문에 그나마 꼼지락거리지만 하는 거거든요. 근데 그렇게 되기까지 우리 어머니가 어떤 노력을 했는가 생각해 보세요. 얘 자기주도 학습을 시키기 위해서.
바로 앞에 있었죠. <laughs>
분명 선행 작업이 있었습니다. 네, 자기주도 학습, 아까 큰 그림을 그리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6학년 때 돼서 들어가야지 해서 들어갈 수 있는 정도 되려면 이미 초등학교 1학년 때부터 계획된 거예요. 이쯤 되면은 혼자 하게끔 해야겠다라고 하는 큰 그림이 분명히 있으셨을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처음에는 도와주고 여기까지는 예를 들어서 뭐 한 페이지의 문제를 푼다. 그럼 8가지, 8번까지는 엄마랑 같이 풀고 두 문제 네가 풀어봐. 이런 거 하셨죠.
맞아요.
그러니까 이런 단계에서 조금 지나서 이제 세 페이지는 엄마랑 같이 풀고 한 페이지는 네가 풀어봐.
예, 예.
이렇게 양을 좀 늘렸다든지, 그 다음에 한 30분은 엄마랑 같이 공부하다가 이제 좀 한 20분은 너 혼자 한번 해봐. 이런 식으로 해서 차츰차츰 이렇게 늘려가는 노력들이 있었던 거지 갑자기 된 건 아니에요. 그러니까는 큰 그림을 가져서 지금 하신 것처럼 한 6학년쯤 되면은 들어가 했을 때 들어갈 수 있는 아이로 키워야겠다. 이런 마음 먹으셔야 돼요. 그리고 그 전부터 연습을 조금 조금씩 하시면 충분히 되고요.
중3이 되어도 고3이 되어도 내일 시험인데 공부 안 하니? 이거 합니다. 하니까 <laughs> 그렇죠.
그건 일반 아이들도 마찬가지죠.
그러니까 그런 것에 대한 것들을 완벽한 아이를 꿈꾸지 않는 이상 그거는 엄마로서 해야 될, 수없이 많이 해야 될 일이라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발달장애인 가족들과 함께하는 채널 우리아이 연구소.